6월10일, 오늘은 대통령 직선제를 이끌어낸 6월 민주항쟁 기념일입니다. 당시 현장을 담은 보도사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영월에서 열렸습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머리에 최루탄을 맞아 의식을 잃은 청년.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한 청년 이한열 열사는 6월 민주화 운동의 기폭제가 됐습니다. 웃옷을 벗고 대형 태극기 앞에 선 또 다른 청년. 신군부의 고문을 받고 숨진 박종철 씨의 고향 부산에서 열린 추모 행렬에서 최루탄을 던지지 말라며 항거하는 모습입니다. 32년 전 6월, 시민들은 전국 곳곳에서 철권 통치에 맞서 결국 민주화를 이루어냈습니다. 그 현장에 있던 기자들의 사진들은 한국의 역사를 기록하는 작품이 됐습니다. 군경의 진압봉을 피해 숨어서 촬영해야 했던 당시 촬영 기자는 아직도 그날의 장면을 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.
최루탄을 쏘지 말라고 울부짖는 것들이 과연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. 우리를 위한 것. 좀 더 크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장래를 위한.
영화나 드라마로만 접했던 지금의 청년들은 선배들의 투쟁에 고마움을 나타냅니다.
내가 혹시 저 선배님들처럼 그 시대 때 살았으면 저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는 느낌을 받았고, 제가 이제 살아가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6·10 민주항쟁 기념일을 맞아 민주화운동 현장을 담은 기자들의 사진전은 오는 16일까지 이어집니다. 최루탄을 피해 달아나는 이민자 가족들의 일상을 담은 한국인 최초 퓰리처상 수상자의 작품도 볼 수 있습니다. 15일에는 한국의 현대사와 함께 해온 원로급 사진기자들이 영월에 모여 강연회도 열 예정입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